부사렐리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으니, 장이 2 규빗 반, 광이 1 규빗 반, 고가 1 규빗 반이며, 정금으로 안팎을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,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, 곧이 편에 두 고리요, 저 편에 두 고리며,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, 그 채를 괴 양편 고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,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, 장이 2 규빗 반, 광이 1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들을 속죄소 양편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은 이편 끝에 한 그룹은 저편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그 양편에 만들었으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장이 2규빗 광이 1규빗 고가 1규빗 반이며 정금으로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, 그 사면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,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었고, 상을 위하여 금고리넷을 부어 만들어 네발 위, 네 모퉁이에 달았으니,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, 또 조각목으로 상 멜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, 상 위에 기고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붓는 병을 정금으로 만들었더라. 그가 또 정금으로 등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덩이로 되었고 여섯 가지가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대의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왔고 등대의 세 가지는 이편으로 나왔으며 이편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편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가 그러하며. 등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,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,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였고, 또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였고, 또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였으니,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, 등잔 일곱과 그 불집게와 불똥그릇을 정금으로 만들었으니, 등대와 그 모든 기구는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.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단을 만들었으니, 장이 1규빗이요. 광이 1규빗이라 네모 반듯하고 고는 2규빗이며, 그 뿔들이 단과 연하였으며, 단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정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, 그태 아래 양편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, 곧그 양편에 만들어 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.